자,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n을 구해봅시다. N은 이십보다 크고 삼십보다 작다. 오케이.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나 보다. 자, 그 다음에 n의 소인수는 두 개고 소인수의 합은 십오다. 오, 소인수가 두 개래. 뭐 곱하기 뭐시기. 몇 제곱인지 몰라. 그지? 근데 이런 형태로 나와 있다 이거죠. 그 상태에서 소인수의 합은 십오래. 그러면 우리가 잘 모르겠지. 그럼 뭐 하면 되냐면 이십일부터 몇 개 해보면 돼요. 결국 이십일부터 이십구까지밖에 없을 거 아니야. 됐나? 여기서 내가 소인수분해를 했어. 이렇게. 그럼 이십일은 삼 하나 칠 하나지. 소인수가 두 개인 거 맞아. 근데 두 개 합은 십이죠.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라. 됐습니까? 또 해보자. 이로 하면 십일과 이죠. 그럼 두 개 더 해봐라. 십삼이지. 틀린 거라. 그럼 좀 더 하자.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도 해볼게요. 얘는 지금 소수지. 안 돼. 소인수가 두 개 나올 수가 없어요. 얘도 가볼까? 이로 하면 십이에 이로 하면 육에 이로 하면 삼이지. 얘도 소인수는 두 개야. 이랑 삼이야. 근데 두 소인수를 합쳐서 십오가 될 수가 없어. 그지? 그럼 이제 이십오부터 이십구까지 다섯 개만 더 하면 되겠네. 자, 오랑 오랑 하지. 소인수 한 개라서 안 돼. 얘는 요거죠. 소인수가 두 개야. 그리고 합은 십오야. 어, 이 친구가 답이네. 이십육이 답일 건데 말 나온 김에 끝까지 해보자고. 삼이야. 삼이야. 소인수가 한 개밖에 없지. 탈락이야. 소인수가 두 개 나왔어. 두 개 더 해볼게. 구죠. 탈락이야. 소수지. 탈락이야. 아, 답은 이십육이었다. 됐나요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